여러분들의 골프 실력 안녕하신가요? 중급 골퍼 혹은 상급 골퍼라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스윙이 망가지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스윙이 망가졌을 때 슬럼프를 극복하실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입문을 고려하시는 골퍼분들이 골프 스윙을 배울 때 풀스윙을 빨리 배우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풀스윙을 빨리 배우면 장대인 것처럼 이야기하는데요. 풀스윙을 빨리 배운다라고 절대로 좋은 것이 아닙니다. 골프 플레이를 하면서 중요한 것은 정확도인데요. 정확도가 있어야지 정확하게 공을 맞추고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는 능력이 중요한 것이지, 실제로 어설프게 풀스윙을 하면서 정확도가 떨어진다면 자신감이 떨어지면서 점점 스윙은 자신 없게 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초를 단단하게 해 놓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중상급 골퍼분들도 스윙이 망가졌을 때 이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어설프게 풀스윙을 하면서 볼을 정확하게 못 맞추는 것보다 작은 스윙으로 정확하게 맞추면서 자신감을 키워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처음에는 허리 높이 정도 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8, 90대 정도 치는 중급 골퍼들에게 이 작은 스윙 동작을 시켜봤을 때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지 않고 에이 저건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얕보실 수 있지만 우선은 정타를 맞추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허리 높이 스윙으로 정타를 맞추는 연습이 끝났다면 이제 스윙을 조금씩 키워볼 겁니다. 이번에는 왼팔이 지면과 평행하게 시계로 치면 내 손이 9시 방향에 위치하는 하프 스윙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방금 하프 스윙을 했는데요. 하프 스윙으로 140m의 비거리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도 하프 스윙으로 남성분들 기준으로 110에서 110m, 그리고 여성분들도 70m에서 80m의 정도 비거리는 충분히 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을 키워갈 것인데요. 무리하게 풀스윙을 하는 것보다는 왼팔이 지면하고 수평 정도 됐던 하프 스윙에서 스피드만 조금 더 내려고 해보는 겁니다. 하프 스윙 정도에서 스피드를 올리려고 했을 때 이제 관성에 의해서 우리 백스윙이 좀 더 커지게 되는데요. 이 원리로 풀스윙까지 올라가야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스윙을 만드실 수 있을 텐데, 무리하게 스윙을 키우려고 어깨 힘을 이용해서 백스윙을 좀 들어 올리다 보면 머리가 들리는 현상, 그리고 충분한 회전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스윙은 기대하기 어려워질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프 스윙 느낌인데 스피드를 좀 올리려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스윙이 커질 수 있도록 샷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기본기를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작은 스윙부터 조금씩 스윙을 키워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내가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할 줄 아는 중상급 골퍼라고 할지라도 언젠가는 스윙이 망가지기 마련입니다. 스윙이 망가졌을 때 이렇게 작은 스윙으로 기본기를 단단하게 해놓는다면 훨씬 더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큰그림골프 김동현프로였습니다.